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청도 여행을 해볼 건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처음 온 곳은 청도 와인 터널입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아, 시원해.
시원해.
왜 이렇게 무섭냐? 무료네?
어? 아,
왜 이렇게 입구가 무섭게 돼 있?
그니까. 안 하는 줄 알았어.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 그 지역마다 와인을 좀 많이 만들긴 만드는 것 같아.
맞아.
원래 와인은 포도다 아이가?
응.
근데 좀 다양하게 또 여기는 감이고 뭐 어디는 막 산딸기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산딸기.
막걸리도 만드네.
있네. 아, 여긴 좀 밝은데?
아, 이제 좀 밝아져. 음식 하는 곳이
그러니까.
직원이 없네.
<laughs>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다.
응.
이런 것 좀 느낌 있지 않아?
아, 이렇게.
어.
어.
여기 사 먹을 수 있는.
음. 아예 카페네 그냥.
그렇네. 음, 이렇게 먹을 수가 있네. 어, 춥다. 맞지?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갈수록 더 시원해지나.
겨울인데?
진짜 춥겠는데?
아, 괜찮아, 생각보다. 위에서 물 떨어져.
엄청 엄청 깊. 아, 여기 들어가 있는 건가?
와인. 어? 그런가 봐.
오, 숙성하고 있는 건가?
어, 근데 냄새 좀 난다. 좀 시큼한 냄새?
음, 음, 딱, 음, 음.
맞지? 감식초 이런 냄새.
와, 숙성하고 있는 게 보이니까 좀 신기하네.
그러니까. 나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냄새가 콤콤하네.
와, 엄청 많다. 지금 계속 있는데? 짠가?
아, 들어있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이런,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많으니까 또 가짜 같네.
맞지?
아, 근데 이름이 다 다르네.
음,
이천오백 리터, 삼천오백 리터. 와, 양이 엄청나네.
그러니까.
어, 여기는 감식초.
어? 어쩐지 감식초 냄새 나더라. <laughs> 그럼 저기 파는 게 진짜 여기서 빼낸 것 같아.
그런가 보다. 여기서 숙성한 거를 이제 보관하고 파나 보다. 너무 밤인데 갑자기.
갑자기 밤이 되었어.
와, 너무 어둡다.
응.
근데 우리밖에 없어. 이 넓은 터널에.
전, 전세 냈네. 아, 이렇게 야광으로 그려져 있네. 어, 우리 옷만 보여.
옷이 야광이 되는데?
<laughs> 오! 아,
어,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약간 그거 느낌이야. 그거 알아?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 그 하울이 어릴 때 그 막 별 쏟아지는 거 막 별 따라간다. 뭔지 기억나?
기억이 안 나. 와, 멋있다. 오빠도 옛날 집에 이렇게 별 스티커 붙였어?
어, 어릴 때 붙였던 것 같아. 천장에.
응. 예쁘다.
약간 뭔가 여기는 좀 아늑한 느낌이 좀 있네.
응. 빛이 주는 힘이 강하네.
진짜. 아, 이게 지금 와인병 보관 중인가 보다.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좋다 여기. 와, 여기 보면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이렇게 연 단위로 이제 해가지고 보관해놓나 보네.
제일, 그럼 제일 오래된 걸 쓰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정확하게 모르겠네. 따로따로 팔 수도 있고 뭐 삼 년산, 칠 년산. 오, 여기 박쥐 같이. 아, 어, 못 들어가나?
준비 중인가?
박쥐 모형들 달아놨나 본데.
그렇네.
황금 박쥐야.
어, 조금 무서운데.
<laughs> 저게 나중에 막 움직인다 생각해봐. <laughs>
소름 돋았어. 아, 이거는 귀엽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적은 걸 이렇게 작품화를 시킨 거네.
어, 그런가.
근데 심지어 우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 넓은 곳에 우리밖에 없어.
근데 갑자기 다른 장소로 바뀌는 거 아니야?
이제 붕 하면서.
아직 환상이 많은 나라, 나이다. 응, 이제 그걸
네, 저희는 이제 오, 라고 했는데 갑자기 물이 나오네. <laughs> 맞네. <laughs> 물 나와.
맞나?
오줌 싼 거 이거. 네, 저희는 이제, 이제 나오는 길에 와인 한 병 사고요. 그리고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여기 비빔국수가 있다고 하니까 홍시를 올려주는 비빔국수.
평일이라 그런가 문 닫은 데가 엄청 많네요.
아, close네.
진짜 맛있겠던데.
딴 데 가자.
가자.
청도 핫플.
응. 사람 진짜 많다.
그러니까
평일인데.
청도 어머님들 나오셔, 나오신.
오.
<laughs> 우리 정식 두 개랑 고등어 추가. 그치? 맞지? 청국장, 된장찌개, 삼계탕, 고등어는 추가한 거.
들깨 삼계탕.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었다, 그치?
아, 근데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이잖아. 우리가 고등어 추가하긴 했는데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응. 그러니까. 이 인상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네 명이서 먹어야 돼.
진짜 맛집이었다. 잘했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여기 청도 읍성?
응, 청도 읍성.
여기 되게 읍성이 잘 보존되어 있다고 그래서 거기 한번 가봅시다. 청도.
여기는 청도 읍성이라고 합니다.
아니, 성벽이 진짜 보존이 잘 돼 있다.
오,
와, 이거 빙수 뭐.
너무 이쁜데? 색상.
저기 앉아서 쉬시고 막.
음. 아니, 나는 그냥 읍성만 있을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쉴 수 있게 해주고 꽃도 있고. 우와! 두더지 퇴치 작업 중이다.
헉, 진짜? 두더지가 많나 보네.
어. 오, 너무 시원한데?
아, 물소리는 확실히 어딜 가든 물소리가 나면 좋다.
맞아. 우와, 차가워. 물이 튄다, 바람 때문에.
물 튀어? 아, 진짜?
날씨도 막 엄청 흐린 것도 아니고 엄청 맑은 것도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
네. 딱, 딱 산책하기 좋은 날씨.
아, 맞아.
와, 근데 성벽이 이렇게 길게 잘 보존돼 있는 데가 있나?
나도 잘 모르겠다. 어, 여기는 물이 좀 맑은데?
어, 맞네.
뭔가 여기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아. 너무 바람이 시원해.
오, 여기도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거 딱 이렇게 여기 이제 바로 적들이 일로 못 들어오게 딱 막아가지고 딱.
미룬데? 아, 맞아. 응. 그 시간 벌기 위한 수단인 거지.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건 알지.
<laughs> 현재 규모는 조선시대 선조 때 했는데 임진왜란 때문에 많이 부서졌었고, 근데 또 계속 새로 지었구나.
<laughs>
음. 이렇게 길게 잘 되어 있는데 잘 없는 것 같아.
응.
아, 절로 올라가나 보다.
여기? 아,
절로 갈까?
여기 너무 잘 되어 있다.
그러니까. 와, 좋다.
오, 나
와, 근데 진짜 길다.
한복만 입고 있으면 지금 실제로 맞아.
그 조선시대다 그냥. 원래 기존에 있었던 거 포함하고 새로 보수한 것도 많네.
음, 이제 밖에도 이렇게 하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발굴을 해서 이렇게 발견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만든 거네.
들어오시게나.
에흠.
그래, 용건이 뭐지?
맞아.
과자?
맞아.
과자. 과자는 없다.
진짜 조용하니 좋다 여기.
맞아.
이렇게 읍성 바로 뒤에 이렇게 가정집들이 또 다 있네. 이렇게 뭔가 성 안에 사는 기분이겠다.
그러니까.
맞지?
근데 감나무가 진짜 많다.
감이 그냥 주렁주렁.
보통은 띄엄띄엄 있는데 그건 청도 전체에 있는 거.
그냥 어딜 가나 감나무가 다 있어. 가방. 버스 정류장도 감이야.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laughs>
이런 거 좋지.
진짜 감의 도시.
가로등 위에도 감 같은 거 달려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늑하네. 좋다.
어디 가세요?
아, 저는 랜덤이요.
<laughs>
일 번.
아니 이본이 이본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다. 맞죠?
그러니까. 복숭아 시험장.
어, 모르겠어.
이건 뭐야? 신기하구만.
이제 복숭아도 특산물로 만들 건가? 아니 여기에 그 아까 챙이가 그랬잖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석빙고가 있다고.
맞.
그것도 보러 가보자. 이쪽이라고 돼 있네. 오른쪽.
한국에 여섯 기가 있고 이제 한 기가 북한에 있대.
아 진짜? 근데 그 일곱 개 중에 여기가 제일 오래됐다.
응.
석빙고는 또 본 적이 없다 이가.
맞아. 근데 내가 알기 어 이거다.
이거라고?
어 저거 저거.
이게 석빙고야?
응 저기 이제 다리같이 생긴 거.
어떻게 들어가? 아, 겨울에 가져온 얼음을 여기에서 봄, 여름까지 사용할 수 있게 보관하던 곳이래. 와, 그럼 얼마나 안에 시원했다는 거, 그게 말이 되나?
말이 되는지 가보시죠. 오 진짜 크다.
아니, 뭐가 안에 뭐 없네?
그러니까. 응 돌아갈 수가 없어.
경사가 너무 심하네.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얼려졌는지 잘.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 그럼 이제 빙수 먹으러 갈까?
디저트 시간.
여기에 무슨 감, 감빙수?
예. 응, 그 빙수 위에 가보시.
감빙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무슨 대감님 집 아니냐고. 밖에 풍경까지. 와.
저기 우물도 있더라? 여기 여기.
아 진짜?
응.
너무 좋다 여기. 커피를 내어러 오거라.
코, 커피요? <laughs>
이름이 너무 비슷한 거 아니야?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어요. 여기 너무 이쁘죠?
와, 이게 감이 봐봐. 곶감이네.
매실 맛이 나.
매실 맛이 난다고?
응. 음. 맛있지?
맛있다. 아니 이게 얼음에 약간 매실 맛이 나나?
그런 것 같아. 땅콩도 있네.
음. 커피도 맛있어. 맞지?
살짝 신맛과 고소함이 딱 적절하게 베이스가 되어. 저희는 지금 레일바이크를 타러 가보려고요. <laughs>
아니 지금 근데 레일바이크가 다섯 시 마감인데, 아 다섯 시까지 끝나는데 지금 세 시 오십 분이어가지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서 물어보죠.
될 것 같긴 해.
체인 똥냄새 나네. <laughs> 아, 소 거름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소 걸음. <laughs> 근데 많이 난다.
재밌네.
오빠 혼자 재밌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것도 뭔가 정겹지 않나, 이런 냄새는.
응? 저희는 운문사 절 사찰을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설명해줘야지. <laughs> 왜 운문사로 가는지.
저희가 레일바이크를 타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이게 소요 시간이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 안 될 것 같아서 차를 돌렸어요.
그 운문사도 여기서 제일 유명한 절이라고 하니까 근방에선 되게 유명한 절인 것 같더라고.
음. 음, 아 진짜?
그래서 음, 내가 정확하게 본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운문사로 가보.
가보? 여기는 단풍으로 유명한 절인데요. 운문사라고.
일단 근데 화장실부터 갔다 올게요.
죄송합니다. 물소리가 좋습니다. <laughs>
조용하니 좋네.
맞지?
우린 맨날 조용한 데만 다니네.
조용한 데 다니까 좋네.
근데 되게 평지다.
응.
절은 뭔가 오면 좀 편안하다 이가.
맞지? 편안하지? 근데 진짜 냄새 좋다.
맞지? 아니 좀 냄새가 달라.
달라?
응, 냄새 좋아.
공기가 차가워져서 그래.
아, 그런가?
<laughs>
그치.
응.
아, 엄청 크다. 이렇게.
그러니까. 헉, 진짜 화려한데?
와.
나 이렇게 화려한 건 안 본 것 같은데?
어, 근데 뭔가 칠한 지 얼마 안 된 느낌인 것 같아.
맞지?
와, 소나무. 인데 이 지금 한 그루야. 어떻게 가지가 이렇게 뻗어가지?
그러니까 이게 옆으로 퍼지면 많이 처지니까 얘네들로 다 받쳐놓은 거야.
아, 그치, 그치. 처진 소나무. 이게 그거네, 천년기념물.
응.
향 냄새 너무 좋다.
여기 향 냄새 왜 이렇게 좋아? 누가 여기서 치나?
스님들이 찌시겠지? 와, 여기 통
어.
미쳤는데? 진짜 좋다. 완전 속세에서 벗어나서 약간 그런 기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이게 향이 좀 전체적으로 배어있다?
맞지?
은은하게.
응.
그때부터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여러분, 이거 도토리예요.
빼봐봐.
빠져?
어. 이런 게 있으면 다람쥐가 있, 있, 있을 텐데.
아니 근데 엄청 많아 지금 이 도토리.
음.
물이 있어.
그니까. 오, 잘잔하네.
잘 자란다고?
잔잔하네. 어.
어? 어, 다! 아, 새다 새. 머리 안 맞은 게 어디. 따라따.
<laughs> 진짜 추억의 자판기. 코코아 한 잔씩 마시자.
난 율무차 먹을래.
어, 그래라.
야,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내 천 원 덕분에 살았지?
맞아. 짠.
짠.
맛있어?
조금 연한데?
이건 진한데.
이걸 먹기 위한.
음, 맛있네.
좀 연하지 않아? 그래, 그럼 먹어. 장난이다.
먹고 이거 버리고 가자.
아,
여기 또 이런 산책로가 있네. 아까 입구에서 들어올 때 소나무 숲이 있었잖아. 산책하는 곳인가?
연결이 돼 있나?
어, 그런가 보네.
이렇게 중간 꽃도 있고.
공기 진짜 좋다.
그러니까.
선생님 저거 한번 해야 되는가 이가?
저 뭐야?
저 이렇게 건너는가 이가?
음, 저거는 너무 껌 아니야?
난 줄 안 잡고 하지.
빨리 온나. 어, 방금 잡았다. 방금 다 왔다.
대인 거지 잡은 거지.
그 다, 다 하면 안 된다.
대인 거랑 잡은 거랑 다르지.
다 하면 안 된다.
알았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엄청 다른 거 알지?
뭐가 달라? 편한 게 더 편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손을 안 움직이면 더 힘든 거지.
그러니까. 오오, 말하지 집중해, 집중. 어. 네, 저희는 이제 운문사 구경 다 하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밥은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 아직.
가봅시다.
가봅시다. 뚝배기라서 보글보글 보인다.
와, 그 안경 벗고 먹어. 너무 빨리 먹어봤다.
음.
<laughs> 쟤 반이나 남았는데. 여긴 어딥니까?
청도 프로방스.
여기서부터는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나레이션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입장료는 일 인당 만 이천 원이고 현장에서 결제하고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불빛 터널로 들어가 볼게요.
예쁘다.
음, 분위기 있는 음악이 나오면 좋았을 텐데 가요가 나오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사진 찍는 줄 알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 채린이. 간식을 먹을 수 있는 상점도 있고 돌아보면 포토존도 많이 보여서 아이들과 사진 찍고 놀기 좋아 보였습니다. 다음은 거울미로라는 곳에 들어왔는데 저희는 생각보다 쉽게 탈출해버렸습니다. 거울을 이용한 포토존도 있어서 사진을 찍으며 놀다가 나왔습니다. 예쁘게 꾸며놓은 계단을 올라가 보니 흔들다리가 있어서 건너보았습니다. 흔들다리 고수 채린이도 총총총총 건너주었고 다리를 건넌 뒤 다시 밑으로 돌아 내려갔습니다. 내려오니 귀여운 토끼가 있는데 당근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설물들의 연식이 조금 오래돼 보였고 관리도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가볍게 한 바퀴 둘러본 후 다음 장소로 이동해 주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청도 읍성에 불이 켜져 있어가지고 야경 조금 더 보고 가자 싶어가지고 아쉬운 마음에 다시 여기로 왔고요. 이제 여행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아, 청도는 생각보다 낮에 할 것도 너무 많아서 오히려 낮에 놀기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만약에 여기 오신다면 낮에 이렇게 열심히 놀고 펜션 같은 데 잡아서 고기 구워 먹는, 그렇게 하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lling back, the night is slow.